오늘의 목적지는 통영의 숨어있는 경치, 당포성지와 멋진 건물 세병관입니다. 이순신 장군의 숨결을 제대로 느껴볼 수 있는 장소들입니다. 출발해볼까요? 옥포해전, 거제도. 임진왜란 최초 승리이자 이순신의 최초 승리 전투입니다. 외적의 힘에 겁을 먹은 원균은 전함과 무기를 바다에 빠뜨립니다. 참으로 무책임하죠. 그러나 옥포가 전라도로 가는 중요 길목이라고 판단하며 이순신에게 도움을 요청하지요. 전라도 여수에서 출발한 이순신의 함대가 옥포 앞바다에 정박 중이던 왜군을 크게 물리칩니다. 사천해전 선진리성. 옥포에서 상처를 입은 왜군들은 그러나 전라도로 가려는 일을 계속합니다. 이순신은 그들을 쫓아 사천 선진리성 앞바다로 갑니다. 이때 거북선을 최초로 이용합니다. 썰물 때는 밖으로 유인하고 밀물 때 거북선을 앞세워 격파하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순신은 왼쪽 어깨에 총을 맞는 부상을 입습니다. 당포해전, 통영, 당포성지. 사천에서 승리한 후 통영 당포에 왜선들이 정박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순신은 바로 거북선을 앞세워 기습을 합니다. 그때 당포를 내려다보던 당포성을 왜군으로부터 다시 찾아옵니다. 당포성은 고려 공민왕 때 왜구 침략을 막기 위해 최영 장군이 쌓은 성입니다. 지금도 통영 당포항에 가면 욕지도행 유람선 선착장 뒤로 우뚝 솟아있는 당포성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당항포해전 고성. 당포해전에서 승리한 후 당항포에 정박해 있던 왜선으로 접근하여 왜군이 육지로 도망갈 것을 염려한 이순신은 바다로 유인한 후 역시 격파합니다.
한산도 대첩 통영. 당포에서 상황을 주시하던 이순신은 김천손이라는 조선인에게 견내량에 왜군배 칠십삼 척이 있다는 정보를 받습니다. 김천손은 상당히 먼 거리를 단숨에 달려가서 정보를 전하여 한산도 대첩을 이끄는데 상당한 영향을 준 사람입니다. 그래서 통영시 축제 중에 김천손 구국의 봉화불 이어달리기라는 행사가 있습니다. 마라톤 전투가 생각나는군요. 아무튼 견내량에 왜군이 밀집된 이유는 계속해서 이순신에게 패한 왜군이 전문 수군 장수까지 급파해서 조선 수군을 이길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배들이 싸우기에는 견내량은 너무 좁았습니다. 그래서 이순신은 견내량에서 왜선들을 여섯 척의 배로 유인하여 한산도 앞 바다로 도망갑니다. 뒤쫓아온 배들이 한산도 앞바다에 도착하자 숨어있던 배들이 학의 날개처럼 왜군을 둘러쌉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학익진 전법입니다. 얼마나 대단한지 결과를 볼까요? 조선배 오십오 척 대 왜군배 칠십삼 척이 싸운 전투였습니다. 왜군 전선은 오십구 척을 잃었고 조선은 한 척도 잃지 않았습니다. 대단하죠? 몇 명에 불과한 사망자가 나온 조선과 달리 왜군은 수천 명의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살아남은 자 중 사백 명 정도는 한산도 등 무인도로 올라가 미역만 먹다가 뗏목을 타고 도망갔다고 합니다. 이 한산도 대첩으로 임진왜란의 분위기는 완전히 뒤집힙니다. 연이어 왜군을 물리친 이순신은 삼도 수군 통제사가 됩니다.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는 원래 수군이 분리되어 있었지만 통솔을 용이하게 하고 이순신을 십 분 활용하기 위해 만든 지위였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제육 대 삼도 수군 통제사가 본부를 통영으로 정합니다. 삼도수군 통제영에서 지금의 통영이라는 지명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삼도수군 통제영의 건물 중 유일하게 남은 것이 바로 세병관입니다. 국보 제삼백오 호. 세병관의 세병이란 당나라 시인 두보가 지은 시 내용 중 은하수 물을 가져와 갑옷과 무기를 싣는다는 뜻의 세병에서 가져왔다고 합니다. 즉 갑옷과 무기를 싣는다는 것은 더 이상 전쟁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뜻이라네요. 겉모습만 멋진 현판이 아니라 그 내용 또한 예술입니다. 한산도 대첩 당시 일부 왜군은 도망가다가 배가 오가지도 못하는 상황에 빠진 곳이 있다고 하네요. 그곳에서 한산도 대첩의 이야기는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익한 정보 되셨나요? 지금까지 설명한 곳을 꼭 한번 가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그런 마음이 없으시다면 처음부터 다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하하하.